민머리인데 머리를 밀고 나면이라고 했잖아요. 그러면 이게 계속 민머리일 건지 아니면 내가 멋으로 미는 건지에 따라 다를 것 같아요. 근데 어쨌든 제 생각엔 그래요. 면도기로 매일매일 면도를 한다라고 하면 면도기 때문에 두피가 굉장히 자극이 될 수 있어요. 생각보다 자주자주 쓰면 피부는 빨리 건조해질 수 있어요. 자극해서 주기 때문에 예민해지고, 예민해지면 당연히 수분이 빨리 좀 증발되겠죠. 이렇게 불편해지니까. 그리고 또 하나는 두피가 모발로 보호를 하고 있기 때문에, 왜 우리가 머리카락 때문에 습해지는 것도 있지만 이걸 잘 생각하면 두피를 보호해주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게 모발이 다 없다 그러면 수분이 다 증발돼요. 그래서 민머리들은 굉장히 빨리 건조해져요. 그래서 이걸 또 주의해야 되고, 근데 이제 내가 계속 민머리를 할 거다. 그리고 두피에 광이 나는 게 좋다. 머리가 반짝반짝. 요즘에 보니까 민머리도 엄청 많더라고요. 일부러도 뭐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고, 본의 아니게 호르몬 탈모 때문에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, 어쨌든 제가 봤을 때는 계속 민머리를 할 게 아니라 언젠가 다시 머리카락을 나게 할 거다라고 생각했을 때는 이 바르는 것도 조금 주의하시긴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잘못된 성분을 발라서 모공 노폐물이 끼거나 하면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좀 순한 보습제 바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너무 유분감이 많은 것들보다는. 왜냐면 피부의 모공과 여기에 모공은 달라요. 역할이나 기능이. 여기는 트러블 나면 끝이지만 여기는 트러블 나면 다시 머리카락이 안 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첫 번째로는 두피 전용 미스트를 한번 뿌리고 나서 약간 가벼운 수분 보충제 뿌리는 거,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유분이 많이 들어간 로션보다는 약간 그렇게 이중으로 하시는 걸 권장드릴 것 같아요. 두피 미스트로 한번 싹 뿌리고요. 좀 가볍지만 수분감 있는 거 있죠. 그러니까 유분이 아주 많이 들어가 있지 모공을 막으면 문제가 되거든요. 모공 막지 않는 것들로 한번 좀 바르라는 거. 그리고 이렇게 민머리신 경우에 자외선 진짜 주의하셔야 돼요. 그냥 미세먼지도 그냥 들어가고요. 자외선 영향도 받고 모든 환경이 건조해질 수밖에 없어요. 이 건조함은 아마 계속 가져가셔야 될 거예요. 그렇게 되면 이 자외선 뭐 다 받으면 계속 얇아져요. 두피가. 더 빨리 건조해지거든요. 그래서 이 민머리 상태를 계속 유지를 하실 예정이신지 아니면 다시 머리를 기를 예정이신지에 따라서 좀 다를 것 같아요.